안녕하세요, Rovers YouTube입니다. 자, 오늘은 이 펜텔 그래프 기어, 그리고 얘는 그냥 예전에 딱 처음에 샤프로 산 건데, 이게 구동 이렇게 그 뭐냐 글씨를 이렇게 탁탁탁 쓰면은 여기는 얘가 돌아가죠. 이거 나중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얘는 딱 사온 펜텔 그래프 일반입니다. 일반 리메이크도 있지만 일단 리메이크도 있고, 아 그리고 얘 목적은, 진짜 목적은 이거죠. 이거 이게 뭐냐면은, 자, 잘 보세요. 얘를 누르면은 어후, 여기가 튀어나와요. 일, 일, 일반 그냥 샤프죠? 잠깐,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그럼 다시 이거 샤프 샤프 닫을 땐 이렇게. 이거 문제점도 설명해드리고 분해랑, 그리고 얘는 일단 이거 떼고, 그리고 좀 이거 떼고, 그리고 좀 세팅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얘랑 얘랑 개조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얘랑 얘랑 개조가 되더라고요. 일단 다 세팅 좀 하더고 글씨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근데 문제는요, 왜냐 제가 안 말했죠, 가격을. 제가 유튜브분들을 위해 일부러 비싸, 비싼데도 얘 셋을 다 샀거든요. 유튜브를 위해서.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 이렇게 돈도. 하, 얘는 일단 좀 싸요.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오천에서 한 만 정도 하고, 얘가 만 칠천, 아, 아, 만 칠천 원에 샀고 얘가 만 오천 원에 샀습니다. 그럼 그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익명님, 익, 익명님은요, 얘를 교환했대요. 이거 인터넷에서 이걸 구천 원밖에 안 하는 가격에 샀대요. 그리고 얘네 둘 다 한정판 있는 거 아시죠? 얘네 리메이크, 리메이크 버전은 무지개도 있고 다양한데, 무지개는 여기만 파란색이고 그래서 좀 별로입니다. 그리고 얘는, 얘도 그 한정 그 하면은 좀 비싼 거, 한 골드, 그 너무 비싸. 그러면 이제 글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잡고, 한 손에 이게 들고 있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써봅시다. 오, 에이에스엠알도 샤프는, 샤프도 에이에스엠알 좀 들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얘네 옆에다 써볼까? 비교하기 위해서. 비슷비슷한데?
저는 그렇게 막 차이가 잘 못 느끼겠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아, 얘도 일단 보고, 아, 얘 눌러줘야지. 아. 회전하는 거, 여러분들 회전하는 걸 잘 보세요. 얘도 일단 추천입니다. 얘도. 자, 아, 회전하는 거 안 보이셨구나. 근데 얘는 제가 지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처음에 Rovers는 제가 잘못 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제 비교를 이제 하나 더 나왔다. 오, 얘는 근데 이렇게 누를 때는 길게 누를 수도 있어요. 길게 누르면은 뭐가 앞으로 좀 튀어나오죠? 이제 한번 낙서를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되게 무겁지만 저는 그게 별 상관은 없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그 다음, 오, 영상 길이가 굉장히 기네. 좀 편집을 좀 해야 되겠다. 앞부분만 좀 이 배속으로 돌리면 되겠다. 비슷해. 얘만 좀 더 가벼운 뿐이야. 에이에스엠알 좀 느낌이 좀 나는데? 아직 에이에스엠알 느낌이 아니고 그 얘가 없어서 샤프심이 좀 부족해서 그렇구나. 내가 지금 글씨를 화면 보고 쓰고 있어요. 아. 예.
여러분은 뭐가 제일 좋은 것 같나요? 저는 일단 볼 때는 그래프 천 보다는 기어. 왜냐면은 그래프 천 같은, 그럼 한 번만 더 써보자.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오케이. 예. 오. 호. 저, 잠깐만. 뭐지? 얘는 좀 뭔가 좀 뽀근해요. 근데 이 그래프 천이 제가 볼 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얘도 소리? 진, 얘네들은 진짜 연필 같고 입문자 뭔가 느낌 엄청 좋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 딸깍하기 좋아요. 근데 문제는 손에 잘 찍는다는 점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썸네일 찍으러 가볼까? 이렇게 두고 펜텔, 근데 펜, 펜텔 그래프가 중학생 중에 진짜 인기가 많다고 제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아, 찍으면서 로바, 로바. 자, 일단 먼저, 먼저 여러분 제일 얘를 궁금하시죠? 약간 호불호가 가긴 한데 얘가 중요해, 얘가 중요한데 이건 가볍고 얘 한 십 그램 정도 할 거고요. 이십 그램 정도 합니다. 그 무게를 줄이고 얘는 방법도 잘 설명드리고, 먼저 얘부터 보시면 어, 한, 여기 에이치비 얘는 보통 패턴 있는 건데 얘가 어, 뭐냐 이게 원래는 그 이걸로 그 뭐냐 이만 충전하거든요. 근데 얘가 그거 그거 있는 겁니다. 표시. 사람들이 이걸 이걸 딱 봤을 때 어 이거 에이치비야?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얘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자, 얘를 이게 진짜 가벼라고 얘는 안 되는데 얘 돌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그럼 한 손이라. 자, 아무데나 한번 얘를 손으로 어, 이렇게 딱 B 딱 삼 에이치. 얘가 좀 종류가 많아요. 일반 그래프보다 많아. 이 에이치, 얘가 H, F, F도 있고 F. 그 다음 다시 에이치비. 사비는 없나? 사비는 없네요. 아, 마찬가지로 영 점 오. 이것도 스티커거든요. 저는 별- 저는 떼는 게 좀 좋은 것 같고, 어? 스티커가 아니네요. 그럼 얘는 스티커였거든요. 얘는. 근데 스티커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지우개. 이 지우개는요 개별로 따로 팔, 파, 파, 파나 안 파나? 만약 판, 근데 저는요 그 뭐냐 그 뭐냐 이거를 개인적으로 저는 이 지우개가 다는 게 싫어요. 왜냐면 이 샤프가 만약 지우개 다 써 그러면은 또 또 이 샤프를 또, 또 새로 사기 싫어서 저는 그냥 없어. 만약에 안 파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얘를 분리할 수 있죠. 얘는 기어에서 보도록 할게요. 저 무게를 좀 더 줄이려면 이 지우개를 빼고 메탈도 빼는 걸 좋지만 너무 멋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저희 생각으로는 얘만 껴도 지우개는 그냥 나중에 막 진짜 급해서 시험이나 아니면 수능 볼 때만 이제 뭐냐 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얘를 분리를 해봅시다. 자, 분리를 해봅시다. 먼저 이 가운데를 어, 여기 이렇게 돌아가네요. 어, 어 얘는 샤프 좀 안 걸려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안에는 어 얘랑 조금 오 샤프 막 나오죠. 다시 이렇게 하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는 분리되나? 얘. 오, 됐다. 이거 분리되면 어떻게 되지? 아, 분리는 게 아니고 그냥 빼는 거구나. 어, 빼면 그냥 이렇게 케이스고 여기 나머지는 그냥 아무도 없습니다. 오, 그러면 만약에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돌려서 쓸 수 있겠네요. 다시 넣어줍시다. 자, 그 다음은 그래프 기어 역시 무겁고 저는 얘가 가장 있거든요. 얘가 얘 위치가 그 뭐냐, 얘 여기는 얘보다 적고 그 다음에 솔직히 이거 풀어내기 좀 불편해요. 그리고 얘 위치가 여기 에이치비였지만 어떤 어떤 샤프는 여기 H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좀 더 여기랑 맞지 않고 그래서 저는 공백 그냥 아무나 글씨 써지 않는 화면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고 그리고 이것도 스티커입니다. 아, 여기 아까 분해서 보여드리면 스티커더라고요. 그리고 이 지우개 오이, 야, 여기 이렇게 있고 이건 제가 유튜버 분들을 위해서 많이 분리해봤습니다. 얘가 무, 무거우니까 이제 이 지우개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아니 영 점 몇 그램이 영 점 몇 그램이나 일 그램이라고 그래도 좀 전략성이 있겠죠? 좀 더 가벼운 게 좋으니까 이렇게 지우개 들어있고 빼는 거 보여드릴게요. 빼는 거는 여기를 잡고 힘껏 앞으로 밀어 주시면 이렇게 빼집니다. 근데 여기가 문제가 이렇게 딱 테두리가 나와요. 얘들은 잘 보관해놓고, 그리고 여기서 아까 빼줬던 얘를 다시 결합을 해줘도 됩니다. 근데 이 상태로 누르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죠. 얘 빼면은 멋이 없거든. 그래서 얘를 껴도 얘를 껴도 하긴 하지만 그 지우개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걸 끼고, 아 참고로 여기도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여기 홈 있죠? 이 부분을 이제 만약 그 뭐냐 만약 위치를 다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되고, 그리고 얘, 얘는 좀 빼는 방식이 잘 안 빠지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막 빠지겠지만 좀 흔들려서 그리고 안 빠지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이렇게 이게 여기를 돌려주면은 여기 빠지 여기 여기 빠지는데 여기를 돌려주고 여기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얘는 두 개예요. 두 개. 어? 빼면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위치가 자, 잘 보시면 아, 이 위쪽에 스티커가 있을 텐데, 그래 여기 여기 홈, 여기 틈 보이죠? 여기 거기로 하면 되는 거고. 어 뭐야, 얘는 돌리는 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다. 얘, 얘 빼면 스프링 나오거든. 근데 제가 이거 싹 다 맞는 거야 처음에. 그리고 공백 진짜 완전히 하시고 싶으면 이거 떼버리고요. 저는 이거 그냥 그냥 처음에 그렇게 스티커 떼버리려고 했는데 H로 씁시다. 그래서 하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바꾸는 거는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리면 바꿔줍니다. 뭔가 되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어, 나는 이 마크가 딱 이 딱 병 가운데 딱 여기 딱 오고 싶은데 아쉽다. 아, 하면 일반적인 텐을 쓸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일단 H로 이렇게 맞춰놓고, 얘도 그냥 딱딱하게 아니야. 그냥 직접 맞춰줘야 돼. 되게 불편해요. 그 불편한데도 이제 그 기능 있잖아요. 뭐냐, 그 펜 기능. 이렇게 얘가 좀 내구성이 좀 단단하긴 해요. 자, 이제 얘의 문제점은 무엇이냐? 일단 이거 첫 번째 이거 나왔죠? 그리고 손에 이게 자, 이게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아우, 손에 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껴요. 아, 이렇게 자, 유튜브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아까까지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거 외엔 단점이 없어요. 얘는 한, 한, 아니 오 점 하면은 한 사 점. 왜냐면 얘는 좀 불편해. 근데 만약 개조를 한다면 얘가 화이트가 있으면 좋겠을 텐데. 만약 화이트가 있고 만약 그 뭐냐 얘 좀 만든다면 이제 개조를 하면은 이제 오 점 될 것 같고, 전부 다 메탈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기어 기어 청 펜슬 그리고 점프 오 얘도 근데 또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그렇게 별로 문제점이 안 돼. 얘를 펜쪽을 닫고 다시 열면은 샤프심이 또 나옵니다. 해볼게요. 또 이렇게 점점 샤프심이 올라옵니다. 그래가지고 불편하신 분도 있으면 편한 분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얘는 보세요. 오, 돌아가죠. 이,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자, 이렇게. 근데 얘는 또 뭐냐, 또 수능 샤프 중에서 사 위예요. 사 위. 왜냐면은 흔들어가는 방식 때문에 만약 그 뭐냐 제가 뾰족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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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로 있어 그러면 좀 돌아가면서 안정화를 맞추고 지우개 이게 뭐냐 지우개가 그 일단 이거 좀 목적은 이게 안 돼. 얘랑 글씨 얘는 글씨만 비교하는 거고. 근데 얘랑 교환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 단계는 합체입니다. 어떻게 합체할 것이냐? 아, 이렇게 하자. 이거 끼고 이거 되나? 이거? 어, 될 것 같은데? 지우개 뺐습니다. 어? 아, 지우개 들어오는구나. 뭐? 아, 여기 꼈다 꼈어. 지우개 꼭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말하지만 지우개 낼 때도 이렇게 앞으로. 아, 이렇게 뼈조카리가 앞으로. 오우, 빠지. 이렇게 할 때 껍질 같은 거 나오기 때문에 그 뭐냐, 아우, 되게 힘듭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살짝 되긴 돼요. 근데 이렇게 안 되네. 안 눌러져. 아, 제주는 안 되나 보다. 살짝 지우개가 좀 더 나오면 되나? 아, 됐으면 좋겠다. 일단 이거는 안 되고, 얘 어디 있어? 얘를 약간 껴줍니다. 어, 됐다. 얘 되네. 오, 얘 되네. 왜 저거 안 되지? 얘. 어, 얘, 얘 된다. 된다. 안 되네. 아, 진짜 안 되나? 진짜 안 되나 보다. 안 됩니다. 그 다음 분해 것은 얘입니다. 얘도 솔직히 이거 진짜 와, 얘가 쓴 게 일, 약 일주일이거든요. 이거 진짜 길긴 길다. 어, 잠깐만, 될것 같은데? 느낌, 느낌, 느낌 장난? 어, 복고 이렇게. 아까, 아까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드렸죠? 여기가 살짝 느끼면은 크기만 안 다르면 될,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어? 잘 안 껴지긴 하거든요? 맞자. 이렇게. 힘껏 밀어면 될 것 같, 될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뭐 무게는 별로 할 수 없으니까. 크기가 잠깐만요. 약간 얘가 더 커서 제가 볼 때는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역시. 그냥 이게 잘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글씨.